안녕하세요. 홈플릭스 TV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신축 빌라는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송정 도시개발 지구 바로 앞에 있는 위치이고 생활권이 좋으면서도 교통이 편리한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도로 옆쪽에 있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은 도보 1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중부고속도로 경안 IC 약 5분에서 7분 정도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교통이 아주 좋은 위치이기도 하고 보시면 집이 너무 잘 나왔어요. 예쁜 인테리어와 함께 고급지고 또 세련되게 잘 지으신 것 같습니다. 사용 면적도 주변의 빌라보다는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편하게 사실 만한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40평형대로 넓게 잘 나온 신축 빌라입니다. 전용 면적과 실사용 면적 그리고 분양가는 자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교통권이 아주 편리하면서도 넓고 세련되게 지어진 신축 빌라 영상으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도로와 바로 접해 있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서 교통편이 아주 편리한, 그리고 생활권이 아주 편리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주차 공간 세대당 1.5대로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필로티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가실 수 있고 계단 턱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전거라든지 유모차 이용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13인승 엘리베이터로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엘리베이터 내려오시면 세대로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세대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현관 공간이고요. 현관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깔끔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옆에 보시면 총 4칸 신발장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거울이 들어가 있으니까 외출하실 때도 편리하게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으니까 간단한 신발 정도 놓으실 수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스윙 도어로 화이트 프레임에 깔끔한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넓게 나온 신축 빌라입니다. 먼저 거실 공간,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넓은 주방 공간이 보입니다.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거실 공간 보여지는데요. 깔끔한 인테리어와 또 따뜻해 보이는 포근함이 느껴지는 인테리어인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 넓게 잘 나왔습니다. 넓은 소파와 큰 TV 놓으셔도 여유가 있는 공간으로 잘 나와 있고 이렇게 소파 공간 보여지는데요. 4인용 소파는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TV 아트월 공간도 이렇게 깔끔한 모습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도 잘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잘 나온 구조이고요. 그리고 바닥은 베이지 톤으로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화이트 톤과 베이지 톤에 잘 맞는 인테리어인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 바로 이어지면서 이렇게 시원하게 잘 나왔는데요. 먼저 다이닝 공간입니다. 지금 6인용 식탁 놓아져 있는데 아주 넉넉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의자 공간도 넉넉한 편이고요. 딱 보았을 때도 큰 식탁도 잘 들어가는 다이닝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방은 앞에 아일랜드와 뒤쪽으로 기역자로 주방 가구 시공되어 있는데 화이트 톤과 역시나 우드톤의 따뜻한 느낌입니다. 앞쪽으로도 수납하실 수 있고 그리고 대면형으로 이렇게 아일랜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간단하게 또 식탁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조 대리석으로 깔끔한 마블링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 아주 빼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되어 있는데 멀티 수전으로 잘 나와 있네요. 볼이 아주 깊어서 설거지도 편하게 하실 것 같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물빠짐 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주방에 있을 때도 바로 식탁과 거실과 소통이 되는 대면형 구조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보시면 여기 공간들도 아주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먼저 냉장고 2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김치냉장고, 양문형 냉장고이고요. 여기는 홈바입니다. 홈바도 이렇게 별도로 나와 있으니까 소형 가전제품 놓으시고 홈바 잘 사용하시면 되고 위아래로 수납 공간입니다. 위쪽으로도 전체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키 큰 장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드톤의 깔끔한 주방 가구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쪽까지 다 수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조리대 공간인데요. 이게 싱크대 상판과 그리고 벽면은 전체 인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인덕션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렌지후드까지 잘 나와 있고요. 뒤쪽엔 환기창 크게 되어 있으니까 환기도 잘 될 것 같네요. 조명이 딱 들어가 있어서 집안 전체 인테리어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직 설치되진 않았지만 광파 오븐기 설치될 예정이고요. 밑에는 밥통 수납 공간이에요.
바로 이어지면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바닥은 건식으로 시공되어서 편하게 드나드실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조 주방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가스레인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작은 싱크볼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큰 환기창이 있으니까 환기 잘 되고 보일러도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세탁기 공간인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는 옵션에서 제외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조 주방도 널찍하게 잘 나온 편이고요. 주방도 넓게 잘 나온 신축 빌라입니다. 조명 한번 살펴보시면 전체적으로 직구등과 간접 조명 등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온 인테리어입니다. 그리고 바로 안쪽으로 안방 공간인데요. 양쪽으로 방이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예쁜 수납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안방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도 잘 나왔는데요. 침실 공간입니다. 침실 공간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큰 사이즈 침대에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큰 전창이 시공되어서 채광 환기 잘 됩니다. 여기가 도로와 가깝기 때문에 멋진 전망이 보이진 않지만 생활이 아주 편리한 곳입니다. LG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모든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침실 공간 보여지고요. 층고도 높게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인데 지금 시스템 장이 설치되어 있지 않는데 시스템 행거 전체적으로 설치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빼곡하게 넣어드리니까 부부 옷 수납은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요. 이 방에도 환기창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 비데 보이고요. 세면대, 그리고 깔끔한 화이트 톤의 수납장, 예쁜 거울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샤워기와 함께 환기창, 그리고 아래쪽으로 욕조 설치되어 있네요. 반신욕 하시기에 좋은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 바닥과 벽면 예쁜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맞은편 쪽에 있는 침실입니다. 자, 이 방은 자녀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침대와 가구, 책상까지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 여기는 전창이 시공되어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 여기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2층에만 있는 공간으로 활용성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잠깐씩 나올 수 있는 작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그리고 바로 현관 앞쪽에 있는 침실 공간입니다. 자, 여기도 자녀방으로 쓰실 수가 있는데 넓은 공간입니다. 창은 크게 전창으로 시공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잘 나와 있고요. 바로 앞쪽에 공용 욕실입니다. 자, 공용 욕실도 아주 잘 나왔네요. 변기와 함께 세면대, 큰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간접 조명까지 잘 넣어주셨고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 깔끔한 수전과 함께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공간 보셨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와 넓은 실사용 면적이 이 집의 특징인 것 같고, 그리고 바로 도로 옆쪽이라서 교통편이 아주 편리하고 생활권이 아주 좋은 위치의 송정동 신축빌라입니다.